안녕하세요. 2022년 6월 6일 일목균형표로 보는 코인 차트 분석 시간입니다. 저희 채널은 일목균형표를 가지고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이 앞으로 올라갈 건지 내려갈 건지를 같이 공부해보는 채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오라는 코인과 테조스라고 하는 코인들을 새롭게 보려고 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네오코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오코인을 정보를 보면 네오코인은 2016년도 7월 달에 상장한 코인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가총액은 1조 1천억 원 정도 됩니다. 얘는 연관 인덱스로 플랫폼이라든가 smart contract에 포함되어 있는 코인이고, 네오는 dual token 메커니즘을 최초로 채택한 퍼블릭 블록체인 플랫폼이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네오코인은 나온 지도 좀 오래됐기도 했고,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코인은 아니라서 앞으로 방향성을 보면서 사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우선 크게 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얘는 이때 시세를 주고 나서 이때부터 다시 파동 계산을 시작한다고 보면 여기가 최저점이다 보니까 월봉상으로 간단히 보면 여기가 1파, 그 다음에 2파, 여기가 3파, 여기 4파, 5파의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3파라고 하더라도 이게 4파 조정이든 ABC 조정이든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여기 모양이. 그러면 조정 모양은 A, B, C 이렇게 받는 거죠. 그리고 C파가 5개의 파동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1, 2, 3, 4, 5. 그래서 5개 파동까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요 마지막 5번이 그러니까 5- 그러니까 C-5번이죠. C-5번이 이게 음봉이 하나가 더 생길 수도 있어서 조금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음봉은 3개씩 움직이거든요. 3개, 5개, 7개 홀수로 움직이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얘가 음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월봉으로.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 저점을 깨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얘가 음봉으로 바뀌거나 이러면은 재빨리 손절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월봉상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일봉으로 보면 저희가 이제 왜 얘를 가지고 왔느냐 하면 차트가 되게 좋아졌어요. 좋아졌고 중요한 점은 여기에 고점을 넘어가는 게 중요한데, 저희는 일목균형표로 소개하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일목균형표에서 제가 항상 매수 타점이라고 말하는 네 가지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가 언제냐면 캔들이 이 기준선을 넘어갈 때, 오늘 넘었죠. 그리고 이 전환선과 기준선이 교차될 때, 오늘 있죠. 이것도 교차도. 그 다음에 후행 스팬이 캔들을 넘어갈 때, 오늘 캔들에 붙어 있긴 하지만 내일이면 분명히 넘어가겠죠, 일로. 그럼 내일 되면 지금 세 가지가 이루어졌고 또 한 가지 마지막은 요 구름대 위로 올라갈 때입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의 세 가지 모양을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볼 만한 코인이죠. 내가 만약에 100원어치를 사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한 50원어치 정도는 사볼 수 있을 기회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언제 사냐? 보면 이제 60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얘가 60분봉으로 보고 있었다고 하면 이 구름을 넘어갈 때 샀어도 사실 여기 기준선을 무너뜨렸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팔 수밖에 없는 모양이에요. 그러면 오늘 아침 9시에 살 수 있었겠죠. 여기 기준선을 돌파하고 구름대 위에 있을 때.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는 조정받고 있으니까 만약에 얘가 기준선을 돌아서서 올라간다고 하면 지금이 살 기회이긴 한데, 만약에 기준선을 무너뜨린다고 하면 손절을 할 각오를 하고 계신다고 하면 지금 사셔도 돼요. 그런데 안전하게 사기 위해서는 여기 고점 넘어갈 때 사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60분 봉상도 그렇고 일봉상도 현재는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있으나 주식, 그러니까 코인이라고 하는 거는 뭐 반드시 올라간다, 반드시 내려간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가 없으니까 내가 혹시라도 기준선을 무너뜨린다고 하면 그 봉과 그 다음 봉 정도 보고서는 손절할 수 있는 마음이 있으시다고 하면 지금 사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얘가 조금 더 반등한 다음에 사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 고점을 완벽하게 넘어간 다음에 사셔도 될 것 같고요. 일봉상 본다고 하면 이 5월 23일 고점이 16,870원, 그 다음에 6월 1일 고점이 16,700원, 오늘 고점은 17,340원이니까 최소 요 두 개의 고점은 있는 이 점은 넘어가서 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후행스팬이 내일이면 넘어오니까 내일 보시고 사셔도 될 것 같고, 내일 만약에 얘가 오늘 이렇게 끝나고 나서 내일 올라가면서 이 고점을 넘어가면 사셔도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보통 우리가 봤던 코인들 중에 요새 많이 올라갔던 웨이브를 보면 지금 일목균형표가 안 나오는데 웨이브도 모양을 보면 볼게요. 이날 올라가고 여기서 이 고점을 돌파할 때 사도 이만큼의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올라갈 놈은 이 고점을 돌파할 때 사는 겁니다. 만약에 못 올라갈 애들은 이 고점을 돌파를 못해요, 보통은. 그러니까 네오도 만약에 얘가 내일 올라갈 것 같으면 이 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갈 겁니다. 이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면 얘는 시세를 많이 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점을 돌파한 다음에 사더라도 충분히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고점들을 연결했을 때의 고점이 비슷하기 때문에 최소 이 고점 16,870원을 넘어간 다음에 사는 게 좋긴 한데, 일목균형표로 봤을 때도 기준선 넘어갔으니까, 그리고 후행스팬 넘어왔으니까 그냥 사셔도 되지만 내가 어느 지점을 가면은 손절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산 마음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네오는 현재 지금 좋아져 있는 차트 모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두 번째로 보려고 했던 코인이 테조스거든요. 테조스를 한번 볼게요. 얘는 2018년 6월 달에 만들어진 코인이고요. 2조 4천억 원. 얘는 네오보다도 시가총액이 높죠. 그리고 얘는 그 30위 안에 있는 코인이고요. 그 다음에 모멘텀 5에도 들어있는 코인이고, 얘도 네오랑 마찬가지로 smart contract에 들어있는 코인입니다. 그 다음에 테조스는 smart contract와 DM 개발을 위한 플랫폼으로 블록체인의 거버넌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도 뭐 상폐되거나 뭐 갑자기 없어지거나 할 그런 코인은 아니기 때문에 뭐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차트를 보면 얘는 월봉상 사실 한 번도 시세를 준 적이 없어요. 제가 아까 봤는데 첫날 시세를 주고 꼬라박은 다음에 한 번도 이 첫날의 고가를 넘어간 적이 없기 때문에 얘가 시세를 주기 시작하면 최소한 여기 고가까지는 가겠죠. 이 고가가 25,000원. 지금 뭐 이 고가의 10배 떨어진 거죠. 2,600원이니까. 그래서 지금 월봉상 파동이나 뭐 엘리어트 파동으로 이거를 계산하기는 되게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보는 게 일목균형표죠. 일목균형표로 지금 얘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 얘도 네오랑 똑같은 위치죠, 거의. 근데 좀 다른 거는 요 전고점을 네오는 뚫었다가 지금 떨어졌고 얘는 전고점을 아직 못 뚫었다는 겁니다. 그래도 얘도 보면 기준선 어저께 돌파했고 그 다음에 그저께 호전이 일어났고 내일 되면은 캔들 밖으로 후행스팬이 나옵니다. 얘도 좋죠. 이런 모양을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얘가 구름대 위로 올라가면 더 좋아지겠지만, 그럼 얘는 언제 사냐? 물론 지금은 뭐 내가 100원어치 산다고 하면 100% 다 살 수는 없지만 사는 시점을 한번 계산해 보면 얘도 지금 얘는 구름대 위로 올라와서 한 번도 기준선을 깬 적이 없어요. 구름대 위에 올라온 게 어저께 밤 12시에 올라왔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시세를 주고 있고, 지금 이제 4시간 전부터 조정을 받고 있긴 한데 이 조정이 끝나고 다시 올라가서 이 고점을 넘어갈 때 사는 게 맞는 거죠. 지금 사도 되긴 하지만 지금 사면 단타로 접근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만약에 얘가 기준선을 무너뜨릴 수도 있잖아요. 지금 내려오는 파동이니까. 그래서 이 내려갈 때 이 기준선을 무너뜨리면은 내가 손절한다는 마음을 좀 단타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손절하지만 사실 뭐 한 일주일 한 달 뭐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요만큼 떨어졌다고 손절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 파동이 새로 시작하는 1파라고 하면 앞으로 올라갈 날이 너무 많은 거죠. 얘가 25,000원에서 지금 2,600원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지금 60분 봉상 보면 그런 모양이지만 일봉상은 현재로 이제 지금 기준선을 막 돌파해주고 후행스팬이 나오고 있으니까 현재는 좋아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좀 시세를 줘서 구름대 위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요 고점, 여기 얼마냐, 2,775원, 여기도 2,780원, 오늘은 2,760원. 그러니까 2,780원을 넘어갈 때가 얘는 사볼 만한 자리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두 가지 코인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한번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준선을 돌파한 다음에 후행스팬이 캔들 밖으로 나온 다음에 구름 위로 가는지 아니면 못 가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내가 꼭 이거를 안 사더라도 앞으로의 그 방향성을 보시고 공부를 하다 보면, 아, 내가 어느 때 이 코인을 사야 되겠구나, 그러면 내가 최소한 5% 아니면 10%는 수익을 얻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앞으로의 방향성들을 좀 같이 봤으면 하는 생각에서 오늘 테조스랑 네오라는 두 개 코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12시가 다 돼가네요. 남은 시간도 코인 매매 잘 하시고 내일도 출근할 텐데 오늘도 푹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